할렐루야. 9월 27일 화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배워라. 당시 제자들이 바울을 통해서 배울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복음이겠습니까? 아니면 전도법이겠습니까? 예수님을 그토록 핍박하던 바울이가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바로 전도였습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핍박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오해하고 예수님께 누명을 씌우며 욕을 하고 돌팔매질을 한 사람들은 바울에게 복음을 듣고 있습니다. 복음을 배우겠지요. 그러나 당대 예수님의 제자들은 바울에게 복음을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열심을 배우는 것입니다. 전도였습니다. 물불을 가리지 않고 전도하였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바울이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 살기가 등등하였습니다. 정말 눈에서부터 그의 그림자만 보면 살기가 넘쳤습니다. 그러하던 바울이가 어찌 저렇게 되었을까? 어느 날 바울은 또다시 예수님의 제자들을 결박하기 위해서, 보이는 대로 잡아들이기 위해서 다메섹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아니, 다메섹을 지나는 것이 아니라 다메섹에 거하고 있는 자들을 결박하러 갔습니다. 다메섹은 그 당시 참으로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경제와 문화가 발달한 도시였습니다. 그곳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숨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알고 잡아들이러 출동하였습니다. 혼자 갔겠습니까? 대제사장의 허락을 받아서, 즉 공문을 가지고 암행어사 출도처럼 암행어사 출도여, 마치 불법을 저지르는 관원을 잡아들이기 위해서 출동하듯이 많은 사람을 거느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잡아들이기 위해 출동하였습니다. 바울의 원래 이름은 사울입니다. 다메섹 가까이 갔을 때 하늘에서 빛이 내려왔습니다.
사울은 땅에 엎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짝 엎드렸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그때 사울은 주여, 니시오니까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였습니다. 사울이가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얼마나 충격이겠습니까? 자신이 핍박한 예수가 세상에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리스도였습니다. 음성을 들으면 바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영음을 들으면 천사의 음성인지 하나님의 음성인지 예수님의 음성인지 아니면 사단의 음성인지 귀신의 음성인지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나 그리스도를, 메시아를 네가 왜 핍박하느냐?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였습니다. 그 음성만 들어도 그냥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 예수님이 메시아구나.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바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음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늘의 음성입니다. 내 영혼이 그냥 알아듣게 되어 있습니다. 맞아, 저 말이 맞아. 아니야, 저 말이 틀렸어. 들어보니 진리야. 아니야, 비진리야. 알 수 있습니다. 아니라고 우길 뿐이지. 사울과 함께한 사람들 소리만 들었습니다. 어떤 소리 들었습니까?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였습니다. 이 음성은 들었습니다. 그러나 빛은 보지 못했습니다. 그 빛을 본 사울은 봉사가 되어버렸습니다. 눈뜬 장님이 된 것입니다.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리 눈을 떠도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즉 눈을 뜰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생각이 깊어졌겠습니까? 사흘 동안 밥을 먹을 수 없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데, 앞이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밥을 먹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을 죽이기 위해서 얼마나 밥을 맛있게 먹은 사울입니까? 그런데 이제 밥을 못 먹습니다. 얼마나 반성을 하며, 아니 이건 반성할 정도가 아닙니다. 회개한다고 되겠습니까? 뉘우친다고 되겠습니까? 연쇄 살인마가 네? 예수님을 죽이는데 동참하지 않았겠습니까? 앞장서지 않았겠습니까? 스데반 집사를 어떻게 해서 죽였겠습니까? 앞잡이 아니겠습니까? 조선인이 독립군을 죽이는 일본 앞잡이가 되듯이 예수님을 죽이고 스데반 집사를 죽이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결박하고 예수님의 제자라면 물론 남녀 상관없었습니다. 다 잡아들였습니다. 악질도 이러한 악질은 없었습니다. 제자들이 사울을 볼 때, 아, 사단이다. 사단의 몸이구나. 사단의 몸종이 되어서 몸부림을 치고 있구나 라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사울이 그것을 모르겠습니까? 깨닫게 된 것입니다. 자신의 행위를, 과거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 음성을 들으면 깨닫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3일 동안 식음을 전폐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예수님은 아나니아라는 제자에게 나타나서 아나니아야, 직가라는 곳으로 가라. 그곳에 가보면 유다 집에 거하는 사람이 있다. 다소 사람 사울이 있으니 그를 찾아서 나를 증거하라. 지금 기도 중이다. 그는 나를 만나기 위해서 기도 중이니 네가 가서 복음을 전하도록 하라. 아나니아가 감동이 되었겠습니까? 은혜가 되었겠습니까? 사울이 누군데 우리를 잡아들이려고 죽이려고 환장한 놈 아니겠습니까? 이런 놈을 어떻게 만납니까? 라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내가 다 준비시켜놨다. 가서 나를 증거하라. 결국 아나니아는 사울에게 발걸음을 하게 됩니다. 아나니아는 이름 그대로 사울에게 가서 무엇을 전하겠습니까? 전했겠습니까? 니 아나, 아나니, 응? 예수님이 누군지 아나? 니 아나? 아나니아는 이름대로 바울을 깨우쳐 주었습니다. 바울에게, 사울이죠? 사울에게 하나님의 섭리 역사를 가르쳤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증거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무엇이겠습니까? 아들이면 딸이면 우리 엄마다, 우리 아버지다, 내 새끼다. 증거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무엇이겠습니까? 네, 바로 피입니다. 피가 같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피 같은 생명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그 진리의 피를 가져오신 예수님이었습니다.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담, 하와, 에덴 동산, 생명나무, 선악나무, 에덴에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역사가 여기까지 왔다. 즉 성경을 다 풀었습니다. 율법을 풀어서 쉽게 해석해 주었습니다. 진리가 무엇이겠습니까? 율법이 무엇이겠습니까? 내 삶의 질서를 바로잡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울은 예수님의 제자 아나니아에게 무엇을 배웠습니까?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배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듣고 하루를 출발합니다. 사울의 악함이 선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선이 의로 바뀌고 거듭나고 거듭나는 사울이었습니다. 저희들 또한 사울에게 배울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복음이겠습니까? 열심이겠습니까? 네, 우리는 열심을 배우는 것입니다. 열심을 본받게 되었습니다. 진리는 예수님께 배우고 열심은 제자들에게 배우는 것입니다. 진리를 아는 제자가 왜 저럴까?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저럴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음을 알게 됩니다. 복음의 주인이 아니니까, 진리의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아, 완전할 수가 없구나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하늘의 가르침을 받고 하루를 출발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